진정을 진짜 잘해줘요. 이게 뭐야? 전 두 개 다 진짜 잘 써요. 정말 그 풀 속에서 샤워를 하는 것 같은 이 머릿결 자체가 건강해지는 냉큼 하나 더 사서 쓸 거예요. 다른 좀 애매한 제품들 사지 말고 그냥 이거 역시나 너무 좋은 거죠. 안녕하세요, 다즐이 여러분. 이제 진짜 여름이 되면서 같이 알고 같이 썼으면 좋겠는 애들만 스킨케어부터 시작해서 바디 제품이랑 향 제품, 그다음에 선크림, 립 제품, 속눈썹, 그다음에 디퓨저, 게다가 제가 이번에 작업실도 이사했잖아요. 침구류도 몇 개 사봤는데 엄청나게 시원한 <laughs> 제품을 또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이번 여름을 위한 삶의 질 향상템? 완전 잘 쓴 템? 제품들을 차르륵 소개시켜드릴 예정이고요. 그럼 바로 첫 번째 제품으로 가볼게요. 이거 메디힐의 PDRN 모공 탄력 세럼 이 제품이거든요. 겨울에서 여름이 될 때 아니면 여름에서 겨울 될 때 스킨케어들 중에서 가장 고민이 많이 되는 게 세럼이나 앰플 라인이란 말이에요. 근데 특히나 여름에는 뭐랄까 촉촉한데 무겁지는 않은데 저의 속건조를 잡아줄 보습 지속력은 좀 높은 그런 제품을 찾아다니거든요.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작년 겨울쯤 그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세럼 제가 제 돈 주고 두 통이나 넘게 쓸 정도로 진짜 진짜 좋아했잖아요. 하도 많이 말하다 보니까 이 메디힐 분들이 보셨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신제품 나온다고 샘플을 보내주셨었는데 역시나 너무 좋은 거죠. <laughs> 이게 제형감을 먼저 봐보면 처음에는 쫀쫀하게 실타래 같이 되게 늘어나는 느낌으로 올라가요. 근데 보통 이런 제형감을 가진 앰플들을 써보면 조금 유분감이 있는 좀 끈덕끈덕한 느낌이 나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얘는 근데 처음에 살짝 무게감이 있네 하면서 발리는데 롤링을 해서 피부에 다 흡수를 시켜주면 되게 쫀쫀 매끈하게 적당한 촉촉 보습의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샘플이나 앰플류를 사용할 때 다른 거 다 떠나서 저의 이 건조함이나 이런 좀 땡김을 잡아주냐가 진짜 진짜 가장 1번으로 중요하거든요. 근데 얘는 좀 겉도는 스타일이 아니라 싹 흡수되면서 피부를 되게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형이다 보니까 그 부분은 진짜 아주 합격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건성이다 보니까 모공에 되게 고민이 많은 편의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도 이제 여름이 되니까 이 열기나 이 땀 때문에 모공이나 이런 피부 결은 좀 따로 케어를 해줄 만한 애를 써주긴 해야 되겠더라고요. 근데 얘가 제가 써봤을 때 속건조도 잘 잡아주면서 저분자 비건 PDRN이 사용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어쨌든 탄력과 결을 한 큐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건성들을 위한 여름용 세럼으로 진짜 너무 잘 썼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첫 번째 단계로 패드로 열감을 확 진정시켜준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 이 메디힐 세럼을 사용해서 피부결과 속건조를 한 번에 케어해준 다음에 좀 무겁지 않고 깔끔한 느낌의 로션이나 크림으로 마무리해주면 아주 그냥 여름용 겉산속촉 느낌으로 딱이더라고요. 그리고 기능적인 면은 사실 사람마다 진짜 케바케잖아요. 그래서 되게 강조하거나 뭔가 포인트로 말씀드리고 싶진 않지만 얘를 나이트 케어용으로 밤에 바르고 자면 그 다음날 좀 피부 결이 좀 보들보들해지는 느낌? 그런 결 개선의 효과는 확실히 느껴서 베이스가 좀 되게 쫀득쫀득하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평소에 피부타입 비슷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이 PDRN을 구매하시면 이 로제 PDRN essential 마스크를 1대1로 증정한다고 하니까 혹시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 꼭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거 아임프롬 머그워트 플루이드 크림이거든요. 그냥 다 제끼고 진정을 진짜 잘해줘요. 제가 여름 되니까 확실히 붉은기가 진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홍조도 진짜 강력해지고. <laughs> 근데 얘가 사용감 자체는 엄청 흐르는 수근수근한 젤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완전 단독으로 쓰지는 못하고 이거를 바르고 나서 다른 크림을 한 번 더 발라주긴 하는데 어쨌든 여름이 됐으니까 진정 제품들 많이 나오기도 하고 많이 찾으시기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 여러 가지 제품 많이 써봤는데 얘가 진짜 좀 진정은 한 획을 그었다 할 정도로 <laughs> 저한테 붉은기 진정을 너무 잘해줬어가지고 얘를 이렇게 추천템으로 가지고 와봤고요. 근데 건성분들은 단독으로 사용하기 좀 많이 약해요. 그래서 수부지분들한테는 진짜 완전 단독용으로도 강추하지만 건성분들은 이거 바르고 좀 보조로 보습 크림을 살짝 섞어서 발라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다음 세 번째로는 요거 라센스 로어큐어 워터 스플래시 쿨링 선스틱 이렇게 생긴 제품이거든요. 저는 사실 이 브랜드 제품을 처음 써보기도 하고 처음 봤어요, 이 브랜드를. <laughs> 이게 시딩이 와서 그냥 이게 써봤는데 이게 뭐야? <laughs> 저는 사실 이런 선스틱 제품은 바디용으로 많이 쓰지 얼굴용으로는 거의 안 쓰거든요, 잘. 근데 바디용으로 쓰는 거는 사실 그냥 최대한 산뜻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되고 백탁도 없는 그런 제품을 그냥 몸 전체에 발라야 되니까 좀 가성비 있는 제품으로 써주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게 또 몸 피부가 그렇게 예민한 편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얼굴은 얘기가 다르잖아요. <laughs> 얼굴은 전 진짜 선스틱을 정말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얘는 크림 대신으로 이걸 써주면 얘가 선크림 효과랑 그 크림 효과를 같이 해주거든요. 근데 그런 속건조나 보습을 해준다고 해서 이게 끈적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신기해. 이게 분명히 그렇게 무겁지 않단 말이죠. 그냥 되게 깔끔한 제형의 밤을 바르는 느낌? 그래서 저는 이걸 화장하기 전에 많이 바른다기보다는 평상시에 그냥 진짜 어디 간단하게 나갈 때 앰플까지 스킨케어 해주고 이걸로 막 후후후 해주고 나가거든요. 살짝 있는 이 깔끔한 쿨링감도 너무 좋고 이 바르는 사용감도 너무 잘 펴발라지는데 건조해지지도 않아가지고 진짜 요즘 찾은 거의 최애 선스틱 제품이어서 이렇게 세 번째 추천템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그다음에 네 번째로는 노글루 속눈썹 추천을 해드릴 거거든요. 우선 올리오 제품을 먼저 설명드려보면 세 통이 있었는데 세 통을 거의 다 쓰고 지금 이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제가 이걸로밖에 보여드릴 수 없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뚜껑!
가닥가닥 스타일이거든요. 진짜 샵에서 샥샥 모아준 것 같은 형태의 속눈썹이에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도 진짜 마음에 드는데 제가 진짜 좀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얘가 본드 부분이 다른 제품들이랑 다르게 밴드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스티커 같은 느낌? 그래서 이거를 붙일 때도 당연히 편한데 뗄 때 너무 편하더라고요. 사용하고 나서 떼면 그냥 여기에 그런 본드 똥? <laughs> 본드 찌꺼기 같은 게 이렇게 묻어있지 않아서 따로 아이라인 리무버로 막 이렇게 지워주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근데 이거에 하나 단점이 있어. 이거는 믹스팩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8, 9, 10, 11 이렇게 위에 두 개 넣어주시고 8, 9, 10, 11을 한 5개 정도씩 이렇게 넣어주시거든요. 근데 11mm는 저한테 진짜 너무 길어서 아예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11mm만 여기 이거 하나도 안 써서 다 남고 이 8, 9, 10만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얼리어분들이 이거를 <laughs> 8, 9, 10짜리를 좀 이렇게 조금 말고 많이 이렇게 크게 그리고 저렴하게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으로는 이거 깜빡이 노글루 아이래쉬 샤벳이랑 로즈 제품이거든요. 원래 이거 샤벳을 진짜 많이 썼었는데 한참 이걸 쓰다 보니까 좀 얘가 깔끔하지만 조금은 슴슴한 좀 데일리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거를 써서 투명 마스카라를 적절하게 이용해서 속눈썹을 붙여주면 깔끔 아재 속눈썹이 될 수 있거든요. 두 제품 다 매우 매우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단점이 살짝 하나 있다면 좀 처음에 제대로 딱 안 붙여주면 지속력이 엄청 긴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처음 붙이고 나서 손가락으로 꼭꼭꼭꼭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 그런 약간의 수고로움? <laughs> 이 있긴 하지만 이 디자인이나 깔끔하게 떨어지는 깜빡 이 노글루 속눈썹만의 맛이 있어가지고 진짜 진짜 요즘 많이 쓰고 있는 노글루 제품 두 개였습니다. 아니지, 총 올리오까지 3개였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는 립 제품을 소개시켜드릴 건데 립 제품은 제가 사실 고민을 좀 했어요. 이미 my favorite lip 영상을 진작에 찍어가지고 좀 많이 겹치기도 하고 궁금해하실까 했는데 그래도 이번에 여름 돼서 신상도 엄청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중에 요즘에 제일 잘 쓰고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 딱 한 개만 가지고 왔거든요. 삐아의 럭키 샤인 틴트 015랑 02호 제품이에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그 혜림쌤이랑 같이 만드신 제품으로 알고 있거든요. 얘도 딱 바르자마자도 광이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광이 차르륵 더 올라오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이런 색깔이거든요. 얘가 015고 얘가 02호인데 전 두 개 다 진짜 잘 써요. 그리고 지금은 이거 015 누디행을 바른 상태고요.
광도 이쁘고 색깔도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미지근 멀멀에 둘 다 웜 누디, 미지근 쿨 느낌으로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요즘 립 맛집 어디야 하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저의 맛집은 여기 삐아였기 때문에 삐아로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여름은 뭐다? 네일 제품이잖아요. 지금도 제가 이렇게 바르고 있는 르멘트 컬러네일 43 미스틱 크림 블루. 이번 연도에 이 좀 뇌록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청록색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발빠르게 르멘트 분들이 내신 것 같은데 보통 이런 블루톤의 네일을 바르면 손이 굉장히 노리띠띠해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그런 거 별로 없어 보이지 않아요? 그렇다고 막 이게 실버인데 막 제 손에 스며든다 이런 거는 당연히 아니지만 이렇게 발랐을 때 과하거나 부담스러운 느낌 없이 되게 자연스럽게 포인트가 되는데 좀 시원하고 깨끗한 느낌은 가져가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잘 발라서 지금 한 번 더 레이어드해서 바른 상태거든요. 이번 여름 폴리시 네일로 좀 시원하지만 또 과하진 않지만 적당하게 포인트 되는 네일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셔요. 헉, 지금 손 떠는 건가? 그리고 지금 이거 43번 르멘트만 바른 게 아니고 르멘트에서 같이 나오는 high glossy clear top coat라는 제품을 같이 발라서 이렇게 광택감이 이쁘게 나는 거거든요. 저는 원래 폴리시 네일을 많이 바르니까 top coat가 완전 필수란 말이에요. 안 그러면 폴리시 네일 자체의 특성상 지속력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금방 까져요. 이거는 하이 글로시라고 나와서 이 광택감도 되게 두둑하게 해주면서 top coat의 역할도 해주는 그런 제품이어서 이렇게 폴리시 네일 바르고 이걸 바르면 진짜 젤 네일 바른 것만큼까지는 아니지만 좀 젤 네일의 발 정도 따라가는 <laughs> 느낌은 낼 수 있더라고요. 좀 광택감 진짜 지대로 나는 top coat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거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좀 바디랑 헤어 케어로 넘어가 볼 거거든요. 히녹에서 나온 바디워시 제품이에요. 제가 원래 히녹을 그냥 사랑해요. 히녹이라는 브랜드를. 향이 완전 제 취향이기도 하고 브랜드의 정체성? 그 브랜드가 하는 마케팅 이런 게 너무 다 제 스타일이어서 제가 되게 좋아하고 애정하는 브랜드인데 샴푸도 제가 써보고 바디워시도 써봤는데 살짝 샴푸는 저한테 조금 뻑뻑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얘는 진짜 너무 괜찮더라고요. 우선 향이 그 히노키 향 같은 냄새가 나요. 근데 느끼하거나 너무 우디하게 푼 것이 아니라 진짜 좀 푸릇푸릇한 그 제주에서 새벽에 비가 잔뜩 온 거예요. 그 풀밭, 풀도 아니에요. 그 나무가 우거진 곳에 가서 그 나무 껍질과 풀냄새를 같이 맡는 냄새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 내용물 안에 나무 껍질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나무 껍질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나무 껍질 같은 어떤 알갱이 같은 게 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이걸 짜서 쓸 때마다 나무한테 나온 바디워시를 내가 쓰는 것 같은? 정말 그 풀 속에서 샤워를 하는 것 같은 이미지를 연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쓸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고 이런 것까지 세심하게 신경을 써준다는 그런 느낌이 너무 들어서 진짜 진짜 만족했던 제품이었고 선물용으로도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름용 바디워시 추천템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르베 더마 에어리 트리트먼트랑 샴푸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작업실 이사했잖아요. 그래서 트리트먼트는 갖고 왔는데 샴푸를 집에다가 두고 온 거예요. <laughs> 여기다가 한번 띄워놓을게요. 제가 이 제품은 무신사 뷰티페스타에 가서 이 브랜드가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거예요. 꾸며놓은 그런 세트장도 너무 이쁘고 샴푸랑 바디워시, 뭐 트리트먼트 이런 제품이다 보니까 향만 맡았는데 되게 향이 무겁지도 않고 되게 산뜻한데 날아가는 느낌도 아니어서 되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 당일 뷰티페스타 간 그날 <laughs> 바로 오후에 그 캐리어 끌고 제주도에 갔었거든요. 근데 이게 웬걸? 그 제주도 숙소에서 이 아르베 제품을 헤어 바디용품으로 두셨더라고. 올커니 잘 됐다. 이거 그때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 하면서 4박 5일 동안 주구장창 열심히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특히 샴푸가 거품도 너무 잘 나고 다 사용했을 때 되게 깨끗한 느낌은 나는데 이 머릿결은 너무 뿌득뿌득한 느낌은 안 나는? 좀 적당히 부드러운 느낌이 나게 마무리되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이 트리트먼트도 두피까지 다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트리트먼트 머리 이 두피까지 쓰는 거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머리 끝에만 사용해야 된다고 하면 괜히 막 이 두피에 묻으면 안 되고 제 몸에 묻는 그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서 그런 제품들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두피까지 다 쓸 수 있게 실리콘이나 뭐 이런 거 다 안 들어가 있고 팍팍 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얘도 그런 제품이었고 그렇다고 가볍거나 이 트리트먼트를 썼을 때 머리에 이 영양감을 주는 게 부족한 게 전혀 없었어. 그래서 아르베 샴푸랑 이 트리트먼트를 이 궁합으로 쓰면 머리를 다 감고 나서 no wash 트리트먼트나 좀 오일을 사용하지 않아도 이 머릿결 자체가 좀 건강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이렇게 추천템으로 가지고 와봤고요. 여름 되면 샴푸랑 트리트먼트 진짜 팍팍 줄잖아요. 그래서 혹시 다시 쓰셨던 분들은 헤어 제품들 중에서 제일 괜찮았어가지고 이렇게 추천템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랑핸드의 스위핑 피오니 캔들 제품이거든요. 그 홍대에 있는 그랑핸드 매장에서 직접 구매한 제품인데 저는 집에서 꽃향이나 예쁜 향이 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좀 푸릇푸릇하고 좀 시트러스 계열을 좋아하지. 근데 얘가 뭔가 분명히 꽃향의 느낌이 살짝 있긴 하거든요.
근데 꽃이 연두색 꽃일 것 같은 느낌? 푸릇푸릇한 꽃의 냄새가 나요. 근데 그게 되게 무겁지 않고 부드럽고 편안하게 잘 만든 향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거는 좀 뿌리거나 아니면 뭐 바르는 제품보다는 이렇게 디퓨저로 썼을 때 훨씬 좋은 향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 쓰면 냉큼 하나 더 사서 쓸 거예요. 스위트홈 <laughs> 이름도 썼어요. 그 다음으로는 인센스 향을 추천해드릴 건데 H&M의 레인포레스트 향이거든요. 제가 이거는 옛날부터 썼었는데 이걸 한 번도 영상에서는 소개를 안 시켜드린 것 같더라고요. 인센스 쓰시는 분들이 가장 호불호를 느끼는 게 제 생각에는 이렇게 맡았을 땐 좋은데 막상 피우면 그 다 절 냄새가 나는? 그래서 인센스 자체에 대한 호불호가 거기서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그 절의 냄새가 있지만 되게 우디하고 그 비우고 난 후에 그 축축하고 시원한 느낌을 담은 냄새거든요. 다른 인센스도 그렇겠지만 얘도 진짜 냄새를 너무 잘 잡아줘가지고 제가 이번에 작업실을 구하면서 이사를 살면서 처음 해봤잖아요. 이전 사셨던 분이 고양이를 키우셨었나 봐요. 그래서 이 집 전체에서 이상한 냄새다 이런 건 아닌데 아, 좀 뭔가 그 눅진한 냄새? 그런 게 되게 진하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거의 일주일 동안 이 냄새 잡으려고 계속 피워놨는데 뭐 캔들이나 뭐 뿌리는 거 이런 걸로는 안 돼요. 진짜 이렇게 좀 연기가 나는 <laughs> 제품으로 해야 냄새가 잘 잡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식 냄새 싫어하시는 분들이나 인센스를 항상 쓰고 싶어 하셨는데 난 그 인센스 나는 그 절 냄새가 싫더라. 그것 때문에 인센스가 싫어하셨던 분들은 진짜 얘 한번 꼭 써보셔요. 절간 냄새가 조금 나는데 그냥 그거보다 촉촉하고 시원한 비 냄새가 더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 매우 매우 추천하는 저의 최애 인센스 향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거는 제가 무인양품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여름 되면 차가운 음료수 진짜 많이 마셔서 텀블러 진짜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텀블러를 쓰면서 느꼈던 그 불편함 중에 하나가 밀폐가 잘 되는 제품이면 설거지하기가 어렵고 조금 설거지하기가 쉬운 제품들은 밀폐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얘는 그 두 가지를 다 잡은 엄청 밀폐도 잘 되는데 설거지하기도 너무 쉬운 제품이거든요. 얘가 지금 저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보면 이렇게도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도 쓸 수 있고요. 이렇게 닫아서 입으로도 넣어서 마셔도 되고 빨대로 마셔도 되고요. 그 위에 얘를 이렇게 해서 이런 뚜껑도 같이 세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닫으면 완전 밀폐. 저는 음료수를 진짜 한 번에 다 못 마셔가지고 맨날 남기는 게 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맨날 아까워 죽겠는데 딱 여기다가 포장을 해서 가방에 들고 다니면서 하루 종일 마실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이게 또 이거 뭐야. 대박이죠? 와, 이거 진짜 너무 좋아. <laughs> 그리고 제가 이거 얼음 넣어놓고 하루 있다가 왔었거든요. 근데 하루 24시간 동안 얼음이 있었어요. 얼마나 보냉이 잘 되는지 알겠죠? 다른 좀 애매한 제품들 사지 말고 그냥 이거 무인양품에서 이거 구매하세요. 마지막 제품으로는 <laughs> 이거 이케아의 냉쿨, 아마 이름이 냉쿨 베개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시원해요. <laughs> 쿨링 제품이라 나와 있어도 이렇게 오래 베고 있으면 뜨뜻해지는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 차가움이 진짜 오래가서 너무 좋고 쫀득한 이 폼의 느낌도 너무 좋아가지고 제 요즘 완전 잘 산 베개템이어서 그래서 요즘 여름용 베개 찾으시는 분들한테 이거 진짜 꼭 써보세요. 가격이 아마 한 49,000원이었는데 그냥 어차피 한 번 베개는 사면 뭐 1년 넘게 몇 년 계속 쓰잖아요. 이게 찢어지지 않는 이상. 그래서 전 정말 후회 없는 49,000원이어가지고 완전 강추 베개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여기에 난 더 차갑게 살고 싶다, 나는 이제 냉혈 인간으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인양품에서 이거를 주문하세요. 이거 이름 뭐야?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뷰티 유튜버를 하고 있기도 하고 피부에 좀 민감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베개 커버를 되게 되게 자주 빨아요. 이 베개 커버를 빨 때마다 이 지퍼 열어서 막 꺼내고 대용으로 계속 계속 다른 베개 커버를 그만큼 여유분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좀 편한 거 없냐 해서 거의 일회용 베개 커버를 진짜 많이 썼었거든요, 한동안. 근데 제가 무인양품에 갔는데 이렇게 끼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옆에 이렇게 이런 밴드 형식으로 돼가지고 얘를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쓴 다음에 좀 지저분해졌다 하면 얘를 그냥 이렇게 뽑아서 빨면 되니까 너무 짐 차지도 안 하고 너무 좋은 거죠. 그리고 얘가 아예 여름용 침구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차갑고 시원한 소재로 나와서 이거 쿨링 저 베개랑 이거 조합으로 써주면 말해 뭐해. 이번 여름 완전 이길 수 있어. 자, 이렇게 저의 추천템 영상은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폭주기관차처럼 거의 한 1시간 반 동안 영상을 찍어가지고 <laughs> 그럼 저의 이 여름나기 꿀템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